돈 잘 받아와. 떼면 안 돼. 얼마짜리 물티슈로 닦으면 또 나오는 거예요. 이거 보고 완전 마주쳤어요. 네, 여보세요. 어디세요? 식기세척기세요? 스타일러세요? 저희 미루고 미루던 이사가 다음 달 2일, 5월 2일로 잡혀 있어가지고 이게 가구 알아보고 있어요. 주문이랑 탄성 코트 오늘 작업하는 날이어가지고.
요거는 보관하시는 곳이고 요거는 공고문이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. 요거는 그 AS 센터 예치금 납부하신 거 영수증이고.
아니, 제가 어제 입주청소 아저씨들이랑 기분이 안 좋았거든요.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. 제가 어제 여기 왔어요. 청소를 다 하셨다 그래가지고 청소 한 10분 남았대요. 왔는데 이제 뭐 마무리 중이시래요. 근데 에어컨 분해 청소하시는 거 사진을 못 받았는데 에어컨 한번 볼 수 있냐고 올라갔어요. 이렇게 했는데 공사 먼지가 있는 거예요. 그냥 저 어려운데 만진 것도 아니고 그냥 나를 만진 거였거든요. 아, 이게 뭐지? 이러고 사장님 이게 안 닦였어요? 이러고 그냥 넘어갔어요. 저쪽 방에도 한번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열어주셔서 했는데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좀 기분이 안 좋았어요. 다른 방은 뭐 다 깨끗하겠지 이러고는 있었는데 제가 가방에 물티슈가 있어가지고 걸레받이랑 바닥 만나는 여기를 이렇게 닦았거든요. 근데 갑자기 노란 먼지가 나오는 거예요. 이게 뭐 조금 있어가지고 나온다 아니고 이렇게 손가락 모양대로 묻어날 정도로 뭐 사장님한테 말씀드리고, 아, 여기 또 찢어졌네 벽지. 아, 여기도 찢어졌네. 왜 찢어지지 자꾸? 열받네. 그래가지고 사장님 이게 <laughs> 어떻게 된 거냐 했더니 10분 남았다 그러지 않았냐. 그 10분 끝나고 나면 30분 동안 검수 시간이 있다. 검수 때 닦으면 된다 이러시는 거예요. 아니, 다 끝났다 그래가지고 오신 건데 검수 때 닦으려고 하신다는 게 무슨 말씀이시냐. 아, 나와 계시래요. 자기가 닦는다고 말해주면 자기가 닦겠대요. 그래서 제가 방을 돌아다니면서 문질러 봤거든요. 자꾸 나오는 거 모든 방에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했는데도 나오는 거예요. 그 팀장님이 저한테 하는 말씀이 물티슈는 화학약품이 있어서 10번 닦아도 10번 다 묻어 나온다는 거예요. 이렇게 걸레로 다 닦았지만 물티슈로 닦으면 또 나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거기서 완전 마주쳤어요.
아, 내가 물티슈 가져온 이걸로는 나온다? 사장님은 닦았을 때 정말 깨끗했는데, 그래가지고 옆에 계시던 이모님의 파란색 걸레를 제가 직접 빨아가지고, 자, 깨끗하죠? 여기 깨끗해요. 이거 딱 손가락만큼만 잡아가지고 또 저기 이 자리에서 저 모서리를 쭉 닦았어요. 파란색 걸레는 더 잘 보여. 흰색 먼지여가지고. 그래서 아니 사장님 이게 뭐 다른 데도 아니고 눈에 안 보이는 데도 아니고 이렇게 손에 닿는 데가 이런 식이면 어떡하냐. 나는 오늘 검수 오늘 이렇게 끝내고 싶지 않고 난 내일 내가 다시 오겠다 이랬어요. 저랑 얘기하신 분은 팀장님이래요. 근데 좀 이따 이제 사장님 오시겠대. 사장님도 거의 한 20분 걸려서 만났어. 뭐 네 분이 청소하고 계시다 그랬는데 왔더니 세 분밖에 안 계시고 뭐 그냥 말이 계속 달랐어요. 뭐 그런 거야. 그럴 수 있어. 뭐 왔는데 하시는 말씀이 본인들이 이런 거 다 열어서 청소해주지 않냐, 다 빼서 분리해서 청소해주지 않냐, 이런 거는 지금 아니면 못하는데 그런데 이거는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아니 그건 또 아니래요. 그럼 바닥은 몇 번 닦아야 컨디션 나오는 거 알겠는데 저거는 진짜 한 번도 걸레가 지나가지 않은 흔적이었어요. 자꾸 억울하다고 하시는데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탁 멍을 때리고 있는데 화가 나서 신발 자국이 보이는 거예요, 바닥에. 그래서 사장님 이거 신발 자국 아니에요? 이랬어요. 그랬더니 아 이게 실리콘을 밟은 신발 자국은 잘 안 지워진대요. 여러 번 닦아야 된대요. 그래요? 뭔가 쎄. 그래서 제가 또 가지고 있던 걸로 닦았어요. 지워져. 사장님 이거는요? 이랬더니 아니래. 젖으면 안 보인대. 마르면 또 보이는 거래. 똑같아. 말랐는데. 내가 말렸어, 부채질로. 똑같은 거예요. 그랬더니 아 알겠으니까 나가 있으래요. 자기가 치우겠대. 자기가 하겠대. 아 저 본드 작업 아직도 있네. 아 빡치네 진짜. 우선 방에 난방 온도를 높여놓고 가려고요. 보일러를 바짝 올려놓고 지금 현재 19도, 보일러를 한 26도.
7시 반이거든요. 이제 이삿짐 센터 분들 오시는 게 30분 남았어요.
벌써 다 와서 준비하고 계세요. 또 해야 돼가지고. 그리고 <laughs> 역시 보물들. 아, 아무리 베테랑 사장님들이시지만 이건 못 맡기겠다고 해가지고.
아니, 저분들이 제가 여기 이사 올 때도 이삿짐 옮겨주셨던 분들이에요. 제가 그때 너무 만족해가지고 정리랑 그런 거 되게 깔끔하게 해주셨어가지고 하고 계시네요. 한 번 더 싸주신 거. 이사하는데 아무짝에 쓸모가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비상구에 도망 나와 있어요. 다들 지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노래 부르시면서 즐겁게 하고 계시거든요. 혹시 도시가스에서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오늘 이사 나가가지고요. 네. 갑자기 멍 때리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은행 어플이 <laughs> 알람이 계속 울리더니 돈을 다 뺏어갔네. 와, 이렇게 다 뺏어갔다고? 제가 아까 아침에 2억 5천만 원 정도가 있었거든요. 9천만 원, 9,700만 원, 1,300만 원, 700만 원 다 가져갔어. 지금 돈 얼마 있는지 아세요? 보이나? 저 얼마짜리 이삿짐이냐? 이렇게 가져가는 건 쉽네. 빌릴 때는 <laughs> 사인을 300번을 하고 숙지하였습니까? 네. 동의하셨습니까? 네. 설명을 이해하였습니까? 네. 설명을 충분히 해주었습니까? 네. 이유를 바꿀 수 있습니다. 동의하십니까? 이때 동의합니다. 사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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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인. 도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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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장. 돈 빌릴 때는 2시간 걸렸는데 가져나가는 건 10초도 안 걸려요. 띠링, 띠링, 띠링. 매정한 사람. 아쉽지도 않은가 봐. 발길이 안 떨어지는데. 부동산 갔다 와. 돈 잘 받아와. 떼면 안 돼.
이거 가지고 먼저 입주하세요.
아, 네. 그 은행에서는 서류 팩스 보냈다고 하셔가지고, 그죠?
왔어요.
아, 그럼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여보세요? 네, 여보세요? 알겠습니다.
네.
네.
네, 어플로 그 상한은 다 했어요.
미루고 미루던 자의 끝판왕. 바닥에 TV가 있고요. 다 바닥에 있습니다. 요만큼? 이게 화면에 나오려나? 풀로 잘 붙여서. 슉! 어딘지 못 아씨, 보이네. 화면에서. 여기거든요. 보이네. 괜찮아요. 왠 줄 아세요? 여기는요, 소파가 오면 가려질 거거든요. 소파 자리예요. 이거 너무 찍혔잖아요. 이건 좀 마음 아파. 이런 거. 이거 찍히고 여기도 찍혔어. 근데 필터가 이거 보이세요? 이만큼이 찢어져 있어요. 이건 좀 심했죠? 방충망이 이렇게 또 찢어졌어요. 요만큼. 딱 요만큼. 저 최대한 얼굴은 안 나오시고 발 쪽으로 해서 설치하시는 것만 찍어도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
그 장에다가 바짝 붙일 거예요? 뒤로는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그럼 조금만.
이 정도?
네.
원래는 전면에 싱크대 상판 두께가 기본 4cm 이상이 나오는데 자, 나가보세요.
네.
밀어내는 소리 들리시죠?
네.
자, 먼저 식기세척기 세제를 아까 말씀드렸는데 자, 프로시 세제 밖에 잘 사셨어요.
네.
프로시 세제를 원래 추천을 드려요.
그래요?
네.
네.
여기서 올라갑니다. 좁은 곳 말고 넓은 곳을 두셔야 손잡이가 보이네요. 그리고 이렇게 쉽게 빠지는 걸음 아니에요.
오.
오, 깔끔하다.
예뻐, 예뻐. 예쁘다. 아, 분위기가 달라졌어.
야,
얘가 5주 기다린 제품이에요. 뭐 얘를 5주 기다린 게 아니고 에싸에서는 말은 주문하면 제작이 들어간대요. 그래서 제작까지 5주 기다렸어요. 이사 오기 전에 시켰는데 지금 드디어. 와, 대박. 소파다. 오, 금방 완성됐어요.
얘를 데려왔거든요? 너무 귀엽죠? 끝나지 않아요. 일단 이렇게 저 혼자 정리해봤고요. 지금 이사 온 지 3주가 돼요. 내일 모레면 3주인데 아직 김치냉장고장 공사하고 있고요. 오늘 이게 끝나는 줄 알았는데 공사 중에 장이 찍혀가지고 다시 만들어다 주신대요. 오늘은 문을 못 단대요. 지난주에 이거를 못 달아가지고 멈췄잖아요. 오늘은 문을 못 단대요.